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이 시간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유월 우리 달력 주제인 믿음이 강하게 하소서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만이 꼭 지켜야 되는 삼 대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절기를 잘 지킴으로 절기의 의미를 생각하고 삶을 새롭게 결단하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연초에는 유월절을 지키면서 출애굽 과정 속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 이렇게 기적을 베푸시고 출애굽 시켜주셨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했고, 또 봄이 되면은 첫 결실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 하며 초실절을 지켰습니다. 또 가을이 되면은 장막절을 지킴으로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죽지 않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고 물이 나게 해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 인도해 주셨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장막절을 또 잘 지켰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새로운 삶을 결단한다는 것, 오늘 말씀에 부합된 아름다운 삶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은 바울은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신을 말하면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본문 바로 앞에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율법주의자들을 경계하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어요. 율법의 문항을 지키면서 금욕적인 그런 것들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또 지나서 십칠 절에서부터서 사 장 일 절까지는 반도덕주의자들에 의해서 경계하라고 했어요. 이들은 자유방임주의자들이죠. 믿으니까 이제 행동을 아무렇게 해도 된다라는 생각 가진 사람들이죠. 요즘 말로 하면은 본문 앞에는 금욕주의, 본문 뒤에는 자유방임주의를 경계하라. 그래서 오늘 그 사이에 낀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은 자기의 간증 형식을 통해서 성도들은 구원을 완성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될 존재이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에게 달려갈 목표가 있는 것하고 없는 것하고 삶이 엄청나게 차이가 있죠. 목표 있는 삶, 아무렇게나 사는 삶, 그 차이가 엄청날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각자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신앙의 경주자의 자세를 가다듬는 그런 계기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제시하는 강하고 담대하게 전진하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교회일까? 어떻게 해야 강하게 믿음의 경주라는 경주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첫째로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 십삼 절 다시 한번 같이 봅니다. 십삼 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네. 앞을 향해 전진하는 교회가 되려면은, 앞을 향해 전진하는 성도가 되려면은 지나간 과거를 잊어버리는 것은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달려가는 사람이 자꾸만 뒤를 돌아보면은 넘어져요. 오늘 말씀에 나온 뒤에 있는 것은 이게 뭘까요? 사도 바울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린다. 뒤에 있는 것이 뭐냐? 잘한 것도 포함되고 못한 것도 포함돼요. 교회를 핍박했던 일들, 교인 중에 계수하는 건 잘못한 일들, 또 다메섹 도상에서 부름받고 이방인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한 일들, 잘한 일들 다 포함돼요. 이 과거의 모든 일이 다 지나간 뒤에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 앞을 향해 전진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일들을 잊어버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앞을 향해 전진하기 원하는 성도는 지나간 과거를 잊어버려야 돼요. 그래서 잊어버리고 이 말은 원문에 보면은 더 이상 관심을 갖지 않는다, 무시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을 향해 전진해 나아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 많은 걸림돌이, 그것을 의도적으로 다 기억하지 않고 앞만 향해 나아간다는 것이죠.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고정되고 내 마음이 주께로 바쳐지고 열심히 주신 사명 표대를 향하여 나아간다, 그런 말씀이에요.
과거에 집착한 사람은 전진할 수 없습니다. 경주에 나온 선수가 자꾸 뒤돌아보면은 속도를 낼 수 없고 또 방향 감각을 상실하게 돼요. 경주자는 뒤에 있는 것을 아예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해 열심히 달려가야 돼요. 창세기 십구 장 말씀 보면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나오죠. 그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탈출하면서 뒤돌아보지 마라 했는데 그 미련 때문에, 재물 때문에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지 않습니까? 또 출애굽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하면서 조금 힘들고 어려우니까 아, 옛날 애굽에 있을 때는 그래도 좀 괜찮았지 않는가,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간 게 좋겠다. 그 과거에 연연하다가 광야에서 다 멸망당했어요. 우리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말씀 같이 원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육십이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른들 다 알죠. 쟁기, 옛날 쟁기질을 했잖아요. 지금 뭐 트랙터가 다 밭을 갈지만 마찬가지예요. 트랙터를 몰고 가면서 뒤돌아보면서 트랙터가 몰 수 있어요? 앞을 향해서 잘 가야 되겠죠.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잊어야 될 과거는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의 잘한 것들도 잊어버려야 돼요. 한때 성공했던 성공의 경험만을 생각하다 보니까, 그것만 자랑하다 보니까 거기에 안주하고 싶고 더 이상 새롭게 도전하고 싶지 않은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과거의 일이 잘 된 것은 나의 수고와 노력의 결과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복주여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할 뿐이에요. 또 우리가 잊어야 할 과거 일은 지난날에 잘못한 것들이에요. 과거 실패한 일이 있다면은 그것에 얽매이지 말고 잊어버려야 됩니다. 잘못한 것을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낙심하고 좌절하고 발목 잡혀서 일어서지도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만일 바울이 과거의 모습을 잊어버리지 못했다면 그는 폭행자요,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죄인 중에 죄인 괴수였는데 그것만 생각하고 눌러 앉아 있으면 어떻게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두 눈을 보면은 눈의 위치가 앞을 보도록 돼 있잖아요. 이건 앞을 보고 전진해 나가라는 거예요. 우리 몸 구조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뼈, 마디, 관절이 다 앞으로 나아가기 좋게 만들어져 있어요. 뒤로 가려면 힘들어요. 이게 뭐냐? 우리 몸은 전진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미래를 향하는 것, 이것이 곧 전진의 조건이에요. 어떻게 과거를 잊을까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다 붙은 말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과거에 잘한 일, 좋은 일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또 잘못한 일도 죄의 고백함으로 하나님, 내가 이 잘못해서 하나님 맡아주세요. 이제 모든 것 주의 은혜 가운데서 회개하고 흰눈같이 맑게 씻고 이제 새 출발하겠습니다. 잘한 것도 하나님께 은혜로 맡겨버리고 못한 것도 잘못한 것도 죄 고백함으로 맡겨버리고 새 출발하기를 원합니다. 과거의 모든 부족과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이 곧 우리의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믿음으로 전진하기를 원한다면 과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과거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과거 어떻게 하겠어요? 이미 지나가 버린 건데. 지나간 일을 잊어버린 것이 전진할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입니다. 또 둘째로는 현재 나의 부족함을 통감하며 아직 온전히 이루지 못했음을 고백해야 돼요. 나는 부족합니다. 아직 온전치 못합니다. 그걸 고백할 줄 알아야 돼요. 인정해야 돼요. 십이 절 말씀 같이 원합니다. 십이 절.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현재 부족함을 겸손하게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현재 아직도 나는 부족하다라고 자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면 우리 말씀 보죠. 빌립보서 삼 장 십 절, 십일 절 같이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니. 이 말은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연합 그리고 부활을 아직 이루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에 얻었다함도 아니요, 이 말은 그리스도를 완전히 본받은 것은 아직 아니다는 거예요. 날마다 예수님 닮기 위해서 노력하지만은 그렇다고 언제 우리가 예수님이 돼버렸습니까? 완전히 성화에 이르렀습니까? 아니죠. 아직은 계속 계속 노력할 뿐이죠. 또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다. 이 말은 영생 부활에 이르는 것은 아직 완성되지 못했다, 이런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힘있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힘은 그가 현재 부족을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과거는 과거니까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현재는 내가 부족하지만 열심히 또 다시 일어서서 표들이랑 열심히 달려가고 있다. 부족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는 바울의 고백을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그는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이 뭘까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 만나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소명, 사명을 받게 된 것이죠. 그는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경험을 통해서 회심하게 되었고, 이것은 그에게 엄청난 신앙의 체험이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체험이에요. 그게 그리스도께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거예요. 그의 회심은 믿음의 경주에 있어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다 끝납니까? 새로운 시작이에요. 그의 고백은 구원 얻은 것을 부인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원 얻었지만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성화의 삶까지는 아직 이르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따라서 바울이 그토록 원하던 완전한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믿음의 경주, 영적 성장을 위해서 계속 지금도 달음박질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말씀드렸듯이 당시 빌립보 교회에는 이런 풍조가 있었어요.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더 이상 영적 진보 필요 없어. 영적 싸움 필요 없어. 이미 구원받았잖아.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잖아. 그런 신앙의 기류가 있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들을 염두에 두고 자신의 부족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 얻었지만 아직 완전한 구원에 이르지 못했다. 아직도 우리는 진행형이다라는 거예요. 말씀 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에베소 이 장 십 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완성된 자가 아니라 계속하여 지어져 가는 자들이란 거예요. 지어져 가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의 전진을 위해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고 이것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부족하다고 고백하는 바울은 지금 어떤 상태예요? 우리가 빌립보서잖아요. 빌립보를 쓴 바울은 지금 어떤 상태죠? 감옥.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전도를 준비하고 전도해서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까지 했어요. 근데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서 가이사랴 옥에 수년간 갇혀 있다가 이제 오늘 본문에 말씀할 때는 로마에 호송되어서 로마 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렇게 수년간 목숨 건 전도자의 삶을 본인이 돌아보면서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고백한다면은 누가 감히 하나님께 온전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은 지금 진행형이 온전히 이룬 것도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항상 자신의 부족을 깨닫고 끝없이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천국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끝없이 노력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지만은 아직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성화의 삶을 위하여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어로 말한다면은 이미 already예요. 화면 좀 띄워주세요. 예, 영어로 이미 already 그래요. 아직 그것은 not yet, 아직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ing, 진행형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영어에서 너 밥 먹었냐 할 때 밥 먹었어요. I already ate. Eat 과거. I already 난 이미 먹었다. 아직 안 먹었어. Not yet. 지금 먹고 있어. I am eating now. 나 먹고 있어 지금. 이 분명해요. 이미 구원 받았어요. 아직 구원이 완성되진 않았어요. 그럼 우리는 현재 진행 열심히 표대로 달려가고 있는 이 상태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우리 힘으로 구원 이룰 수 없어요. 우리는 불완전한 육체이기 때문에 그런 구원의 경지에 이르지 못합니다. 종교개혁자 어거스틴이나 칼빈은 성경에 근거하여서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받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 인간의 전적 타락을 주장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전적인 타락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서는 죄인이 죄인 자기가 자기를 구원할 수 있어요? 내가 물에 빠져 죽게 되는데 내 머리카락 잡고 내가 빠져나오려고 해서 내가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절대자의 힘에 의해서 건짐받게 될 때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전적 타락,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택함으로 무조건적인 구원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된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도 계속 진행형입니다. 지나간 역사를 회고해 보면은 감사일도 많고 또 반면에 부족한 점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개인도 그렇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교육사를 살펴보면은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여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럼에도 여러 가지 부족한 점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곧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현재 부족을 통감하면서 앞을 향하여서 전진하는 자세로 살아야 돼요. 또 셋째로는 우리 성도들과 우리 교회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야 돼요.
다시 한번 같이 봅니다. 말씀 십삼 절 십사 절 십삼, 십사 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는 과거는 잊어버리고 현재 부족함을 통감하고 이제 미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그랬어요. 원어에서 잘 보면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해서는 복수명사예요. 복수. 여러 개예요. 그런가 하면은 십사 절에는 푯대는 단수의 하나예요. 푯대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이에요. 이건 성도가 최종적으로 얻게 되는 천국을 소망하는 거예요. 반면에 앞에 있는 것은 성도가 이 면류관을 향해서 나아가는 중에 이루어야 될 많은 것들이 있지요. 보다 성화된 삶을 사는 것, 이웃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 복음을 널리 전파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 여기에 다 포함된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잡으려고 어떻게 잡아요? 손을 잡죠. 이 잡으려고의 의미가 참 의미가 깊은 의미예요. 몸을 내밀어 손으로 내밀어 잡으려고 한다, 그런 뜻이 있어요. 몸을 하려고 손을 뻗다라는 의미예요. 계속해서 몸을 앞으로 굽힌 채 무언가 잡으려고 손을 내밀고 있는 동작을 아주 현실감 있게 표현한 것이 바로 잡으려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도 바울은 앞을 향해 달려가는 진행형의 사람입니다. 그는 당시 교회 안에 들어온 반도덕주의자들, 이미 구원받았으니 영적 진보가 필요 없다라고 주장한 들과 전혀 달랐어요. 그 사람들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니 상급에는 관심 없고 그래서 함부로 막 살았어요. 사도 바울은 뚜렷한 푯대를 향해서 쉼없이 달려가고 있다라고 주장해요. 무슨 말입니까? 성도는 현재 이미 구원받은 존재라 할지라도 미래에 이루어질 최종적인 구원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생명의 면류관을 향해서 전진해야 되는 존재라는 말씀입니다. 미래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것, 이것이 곧 전진하는 성도의 자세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푯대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당시 가나안 땅은 일곱 족속에 점령되어서 그에 비해서 아브라함의 가족은 몇 사람 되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이 환경에 굴하지 않고 언약의 말씀대로 원대한 푯대를 향해서 달려가서 가는 곳마다 단을 쌓게 되고, 그 믿음이죠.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그런 모습이죠. 또 사도 바울의 푯대는 또 무엇이에요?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이방인을 향한 사도, 이방인의 구원을 위한 택함받은 나의 그릇이다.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나아가죠. 그는 십자가만을 알기로 하고 십자가만을 자랑하기로 하고 십자가만을 전하고 작정했어요. 세상, 세상 말 하려면 참 할 말이 많죠. 바울도 얼마나 많이 철학을 배우고 얼마나 많은 경험이고 얼마나 출신 성분이 좋습니까? 세상 말 할 말 많을 거. 그러나 그는 모든 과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알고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만을 전하겠다 결단을 했어요. 우리 말씀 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말씀 같이 봅니다. 내가 너희 중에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못 박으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작정을 했다는 거예요. 오직 십자가, 십자가 못 박힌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에 나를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자신, 자신의 뜻이 아니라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의 뜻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것을 자신의 표대로 삼아서 전진하는 자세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평생 그런 삶을 살았어요. 믿음의 경주를 했어요. 성도님들, 여러분의 삶의 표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몸을 앞으로 굽혀서 잡으려고 하는 그것이 무엇입니까? 잠깐 있다 없어져 버릴 상대적인 이 세상 물질 그겁니까? 아니면 영원한 가치가 있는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것입니까? 그 표대를 향하여 맹렬히 전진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이 표대를 향하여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자들이에요. 믿음의 경주자들이에요. 한눈 팔면 안 돼요. 회찰하면 안 돼요. 표대를 향하여 끊임없이 전진해 나가야 돼요. 왜? 골인점에 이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큰 상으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다른 칭찬하고 인정해 주시고 천국에 참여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소양교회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계속하여 전진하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래서 재림날까지 쉬지 않고 달려가는 주의 군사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 모두 과거의 일은 잊어버리고 현재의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또 미래의 푯대를 향하여 끊임없이 나아가는 믿음의 경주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예배의 감격, 봉사의 감격, 영혼구원의 감격이 교회 안에 충만해지는 모습을 꿈꿔보기를 원합니다. 성도님들, 우리 모두 사도 바울처럼 푯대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자들 다 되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크신 상급을 다 누리는 복된 성도님들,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택하셔서 귀한 사명 주시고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미 구원받았지만은 아직 구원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와 아직 그 사이의 갈등 때문에 우리는 늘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고 또 영적 싸움을 싸우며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푯대를 향하여 부단히 달려가는 믿음의 경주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그래서 하나님께 잘했다 칭찬받고 달려가기를 다 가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인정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